여러분, 한국 사람은 한국 사람으로서의 어떤 아우라가 있습니다. 딱 보면 알아요. 외국 나가서 보면 아, 저 사람 한국 사람이다. 거의 비슷합니다. 일본 사람은 일본 사람으로서의 아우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 저분은 일본 분 같다. 그러면 거의 맞아요. 중국 사람에게서 풍기는 향취가 있습니다. 아, 저분은 중국 분 같다. 아, 그러면 거의 맞아요. 그래서 어떤 이 사회학자들이 진짜 한국 사람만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 있냐, 일본 사람이 가지는 일본 사람만의 특징이 있냐, 중국 사람만의 특징이 있냐, 이걸 이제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한국 사람 한 30명, 일본 사람 한 30명, 중국 사람 30명을 막 섞어가지고 이 사람 분류를 해봐라. 한국 사람, 일본 사람, 중국 사람 분류를 해봐라. 그렇게 분류를 했는데 거의 다 못 맞췄어요. 거의 못 맞췄어요. 맞춘 것도 있지만 거의 못 맞췄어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이유는 간단합니다. 한국 사람들 안에 일본 사람처럼 생긴 분들이 있어요. 또 중국 사람 비슷하게 생긴 사람이 있습니다. 일본 사람들 중에도 있잖아요. 한국 사람하고 거의 똑같이 생긴 사람이 있습니다. 뭐 중국 사람처럼 생긴 사람도 있고, 중국에도 제가 홍콩에 살았기 때문에 진짜 이 일본 사람처럼 생겼다. 그래서 말을 붙여보면 아, 이 사람이 중국 사람이다. 중국 사람. 아, 일본 사람. 여러분, 이게 여러분 이 세 나라가 이게 어떻게 보면 마치 섞여 있어요. 그래서 그 나라만의 어떤 특징을 찾아내기는 불가능하다. 이렇게 이제 학자가 결론을 내렸습니다. 여러분, 하늘에 속한 사람과 땅에 속한 사람을 어떤 보이는 것으로 구분하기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어떤 분의 말투라든지 어떤 분의 인격이라든지 어떤 분의 외모라든지 정말 여러분 너무나 나이스하고 있잖아요. 너무 사람이 참 이렇게 성품적으로 참 좋고 이런 분들 예수 안 믿는 사람들 중에도 굉장히 많습니다. 굉장히 성품적으로 나이스하고 정말 여러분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말도 조심하고 그런 분들이 예수 안 믿는 사람들 중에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하늘에 속해서 여러분 예수 믿는 그런 사람들 중에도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볼 때는 아, 저거는 아닌데 그렇게 생각되는 그런 사람들도 간혹 있습니다. 그래서 보이는 어떤 것들로 가지고 이 사람을 하늘에 속한 사람이다, 땅에 속한 사람이다, 이걸 구분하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이렇게 여러 민족 중에 하늘에 속한 사람, 하늘에 속한 민족, 그렇게 말하면 전부 아마 유대인들을 이야기할 겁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이 말씀을 여러분 묵상하고 또 암송하는데 구약 성경 전체를 암송하는 사람이 있어요. 대단하죠.
제사도 드리고 안식일도 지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도 나오지만 여러분, 이 사람들이 하늘에 속했다고 주장하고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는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달려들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지금 죽이려고 달려들고 있습니다. 죽이려고. 여러분, 정말 하늘에 속했다, 그런 사람 중에 여러분, 예수님의 동생들이 있잖아요. 예수님의 동생들, 예수님의 남동생, 예수님의 여동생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마리아와 요셉의 관계를 통해서 태어난 분이 아니세요. 성령으로 태어나셨지만 마리아와 요셉과의 관계를 속에서 나온 예수님의 남동생들이 있었고 여동생들이 있었습니다. 이 동생들은 예수님하고 같이 먹고 있잖아요. 예수님하고 같이 자고, 예수님 같이 이야기하고 웃고 울고, 그런 여러분 정말 예수님 너무너무 가까이에서 수십 년을 살았던 그런 사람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을 안 믿었어요. 예수님을 믿지 않았어요. 오늘 첫 번째는 여러분 정말 하늘에 속했다고 그렇게 주장하고 그렇게 자기도 그렇게 확신하고 있는 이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달려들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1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1절 말씀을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갈릴리에서 다니시고 유대에서 다니려 아니하심은 유대인들이 죽이려 함이라. 이 제사 드리고 안식일을 지키고 율법을 읽는 정도가 아니고 딸딸 암송하면서 사는 이 유대인들은 도대체 왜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죽이려고 달려들었을까요? 결론을 말하면 하늘에 속한 사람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하늘에 속한 사람의 특징은 예수님을 좋아합니다. 예수님의 몸인 이 교회를 사랑합니다. 지체들을 너무너무 귀하게 생각합니다. 하늘에 속한 사람의 특징이에요. 이런 그러나 유대인들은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지금 죽이려고 달려든 겁니다. 이 땅에 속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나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 예수님에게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이 있었습니다. 누가 도대체 귀신을 쫓아낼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 무기도 두려워하지 않고 군대도 두려워하지 않고 왕도 두려워하지 않는 이 어둠의 세력, 귀신의 세력을 도대체 누가 쫓아낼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은 여러분 말씀 한마디로 쫓아냈습니다. 예수님이 가는 곳에 귀신이 다 떠나갔습니다. 그런 능력이 예수님에게 있었습니다. 그런 능력만 있었던 것이 아니고 지금도 불치의 병에 속하는 중풍병이라든지 여러분 소경이라든지 여러분 날 때부터 안전병이 되어 있는 이 온몸이 뒤틀려 있는 그런 사람이라든지 이런 사람을 있잖아요. 이런 사람을 고쳐냈습니다. 말씀 한마디로, 이 터치로 눈을 뜨게 하고 있잖아요. 평생을 누워있던 사람을 걷게 하고 있잖아요.
말을 못해서 벙어리로 살았던 그 사람이 입을 열어가지고 말하게 하고, 여러분, 이런 능력이 예수님에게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은 어떤 랍비도 따라올 수 없는 그런 탁월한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어떤 랍비도 따라오지 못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우리가 앞에서 좀 보았지만 애 도시락 가지고 있잖아요. 애 도시락 가지고 남자만 5,000명, 그러니까 아이들하고 여성들을 합하면 2만 명도 넘는 그런 사람들을 배가 부르게, 배 부르게, 뭐 하루에 한 끼도 못 먹는 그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먹겠습니까? 음식을. 그런 사람들을 여러분 배가 불러가지고 더 이상 먹지 못할 정도로 여러분 애 도시락을 가지고 남자만 5,000명, 아이들까지 포함하면 여러분 2만 명도 넘는 사람을 배 부르게, 배불리 그렇게 먹이시는 그런 능력이 예수님에게 있었다는 것입니다. 정말 이런 능력이 있다면 우리의 그 현실적인 이 필요 예수님이 채워주시고 어떤 이게 정치적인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면 예수님은 인기 절정의 사람이 될 텐데, 우리가 지난 시간도 살폈지만 예수님은 관심이 없었습니다. 전혀 관심이 없었어요. 무시한 것은 아니지만 여러분 그것보다 더 중요한 관심이 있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게 뭡니까? 내 살을 뜯어먹어야 된다. 너희는 내 피를 벌컥벌컥 마셔야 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유대인들이 여러분 충격을 받은, 그전에는 너무 좋았어요. 우리의 병도 고쳐주시고 먹을 것도 주시고 너무나 좋은 말씀도 들려주시고, 여러분 아니 예수님 너무 좋았는데 어느 날 내 살을 뜯어먹어라, 내 피를 마셔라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충격이었습니다. 너무 불쾌했습니다. 우리는 돼지고기도 안 먹고, 우리는 그 맛있는 고등어도 안 먹고, 갈치도 안 먹고, 무슨 그 세발낙지도 먹지 않고, 우린 소피도 먹지 않는데, 아니 우리한테 지금 사람의 식인종도 아닌데 사람의 살을 뜯어먹으라 그러고, 흡혈귀도 아닌데 지금 피를 벌컥벌컥 벌컥벌컥 마시라 그러니까 우리를 도대체 어떻게 보고 이런 이야기를 하냐. 여러분 그들이 너무 불쾌했습니다. 너무 불쾌했습니다. 예수님이 피를 마시고 살을 뜯어 먹으라는 것은 진짜 예수님 살을 이렇게 막 뜯어먹고 피를 흡혈귀처럼 빨아마시는, 뱀파이어처럼 빨아마시는 그런 일을 하라는 것이 아니고, 그만큼 예수님과 가까이 있으면서 예수님 앞으로 여러분 십자가 위에서 흘리실 그 피, 찢겨진 그 살을 통해서 여러분 흘리실 그 피가 나를 위한 피라는 것, 나를 위해서 살이 찢겨졌다는 것, 내 죄가 그 십자가에 개입되어 있고 주님이 죽으실 때 정말 나를 위해서 죽었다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이 예수님의 살을 뜯어먹는 것이고 예수님의 피를 마시는 것이라는 것을 예수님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이런 사람 안에는 있잖아요. 사람 안에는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불러오는 죄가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이렇게 살을 찢기시고 피를 흘려 죽어야, 대신 죽으셔야 하나님의 진노와 분노를 불러오는 이 죄 문제가 처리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여러분 먹는 문제, 뭐 건강해지는 문제, 독립하는 문제, 이것도 중요하지만 그것은 다 부차적인 문제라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문제는 하나님의 진노와 분노를 불러온 이 죄가 처리되지 않으면 아무리 먹을 것이 많이 있어도, 아무리 독립되고 세상을 지배하는 그런 나라가 되어도, 아무리 건강해도 여러분 그것은 여러분 진노의 직면에 있는 그 인간의 불행을 처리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처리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십자가에서 죽는 이 일을 위해서 다른 거 안 보고 있잖아요. 하나님의 진노와 분노를 보는 가장 심각한 이 죄 문제를 처리하려고 주님은 십자가의 길을 여러분 걸어가신 겁니다. 백성들의 어떤 요구사항을 안 듣고 있잖아요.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인생이, 여러분 우리 인생이 마치 기차를 타고 가는 그런 것과 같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어떤 분은 1등석에 앉아가지고 정말 좋은 음료수를 마시면서 밖을 잘 경치를 볼 수 있는 그런 여러분 좋은 위치에서 기차를 타고 가시고, 어떤 분은 밖도 잘 안 보이고 사람도 그냥 서 있고 입석해 있는 사람도 많은 그런 곳에서 기차를 타고 가는 그런 사람들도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일 이 기차가 있잖아요. 가다가 철로가 딱 끊기는 그 지점에서 절벽에 다다른다면 1등석이 뭐가 중요합니까? 3등석이 뭐가 중요합니까? 경치를 즐기는 것이 뭐가 중요합니까? 여러분, 그 기차에서 가장 중요한 일은 잠시 머문 시간에 내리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잠시 머문 그 시간에 딱 내리는 겁니다. 여러분, 인생이라는 그 영원한 여러분 이 시간 속에서 우리가 사는 이 땅에서 우리가 이 땅에 와가지고 사는 이 70년, 80년 혹은 90년, 100년의 이 시간은 찰나의 시간입니다. 찰나의 시간. 하나님이 잠시 이 기차가 간이역에 잠시 머물러 있도록 한 거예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일이 있다면 여러분, 이 인생이라는 기차가 가다가 철로가 끊겨져 가지고 하나님의 영원한 진노와 심판의 나락으로 떨어지기 전에 빨리 내리는 겁니다. 빨리 내리는 겁니다. 어떻게 내릴 수 있을까요? 여러분, 그것은 정말 인생의 문제가 이 죄 문제구나. 내가 건강하고 내가 기차 안에서 오래 맛있는 거 먹고 경치 좋은 것을 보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빨리 내가 내려야 되구나. 하나님의 진노와 분노를 불러온 이 죄 문제가 빨리 처리해야 되구나. 여러분, 그래서 잠시 잠깐 머무는 이곳에서 여러분 그 십자가의 사건이 나를 위한 사건이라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예수님의 살을 먹고 예수님의 피를 마심으로 하나님의 진노와 분노를 불러온 이 죄 문제가 처리되는 것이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그런 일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걸 아는 사람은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에게로 달려갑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붙듭니다. 죄 문제를 해결하신 이 예수님, 나를 위해 살을 찢기시고 피를 흘리신 예수님을 좋아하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의 이 몸인 교회를 사랑하고 예수님을 좋아하고 성도들을 좋아하고 이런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하늘에 속한 사람의 특징입니다. 하늘에 속한 사람의 특징. 하늘에 속하지 않은 사람은 예수님 안 좋아합니다. 안 좋아하는 정도가 아니고 죽이려고 달려듭니다. 하늘에 속한 사람은 예수님이 너무 좋습니다. 예수님에게로 달려갑니다. 예수님을 좋아하고 예수님에게로 달려가는 하늘에 속한 사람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두 번째는 예수님의 이 형제들에 관한 이야기가 들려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그 마리아와 요셉의 가정에서 그렇게 태어난 이후에 성경은 자세히 기록을 안 하지만 형제들이 여러 명 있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남동생도 있었고 여동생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남동생과 여동생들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아니, 오빠, 왜 갈릴리에서 썩고 계셔? 빨리 지금 유대로 올라가가지고 뭔가를 보여줘야 될 거 아니야? 아니, 형, 누나 말이 맞아. 왜 갈릴리에서 별로 당신을 인정해주지도 않는 갈릴리에서 이렇게 시간을 보내고 있냐고. 빨리 올라가시라고. 이 유대 올라가서 당신의 능력을 보여주고 자신을 좀 드러내면서 정말 세상에 자신을 알리고 이 형을, 오빠를 좋아하는 사람들을 좀 규합하는 그런 일을 하면서 좀 유명해지는 것이 안 좋겠냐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우리 2절로 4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2절로 4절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유대인의 명절인 초막절이 가까운지라 그 형제들이 예수께 이르되 당신이 행하는 일을 제자들도 보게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소서.
유대인의 명절인 초막절이 가까운지라
스스로 나타나기를 구하면서 묻혀서 일하는 사람이 없나니 이 일을 행하려 하거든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 하니,
좀 당신의 능력을 보여주면서 세상에서 좀 유명해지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예수님의 형제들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세상의 주목을 받고 유명해졌어, 좀 영향력을 좀 키우는 그런 사람이 되면 좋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렇게 이야기한 이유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5절을 다시 봅시다. 5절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이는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로라.
이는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로라.
예수님을 믿지를 않았다는 거예요. 뭘 안 믿었습니까?
지금 예수님의 어떤 하나님 되심, 예수님의 어떤 메시아 되심, 이걸 안 믿은 겁니다. 그냥 능력 있는 존재로 우리 오빠, 우리 집안에서 진짜 능력 있는 사람이고 좀 유명해져 가지고 우리 집안이 좀 일어나면 좋겠다, 그런 마음만 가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이 동생들은 지금 이렇게 눈에 보이는 이 세상만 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이 세상이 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 세상이 다기 때문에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유명해져야 되고 있잖아요. 영향력을 가져야 되고 내가 누릴 수 있는 거 다 누려야 되고 내 손해보면 안 되고 있잖아요. 이런 생각을 그들이 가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좀 드러내었어. 영향력을 조금 키워가지고 사람들에게 좀 뭔가 이렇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어떤 지도력을 가지기도 하고 그것 때문에 우리 집안도 좀 유명해지고 이런 일을 오빠가 좀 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이유는 눈에 보이는 이 세상이 그들에게 다입니다. 하나님이 경영하시는 세상이 전혀 보이지 않는 겁니다. 전혀 보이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하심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이 땅에 속해 있는 사람의 특징입니다. 이 땅에 속해 있는 사람의 특징은 여러분, 전형적인 특징을 예수님의 동생들이 지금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눈에 보이는 세상이 다고 죽으면 끝이지 뭐, 이런 생각으로 세상을 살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을 그렇게 이제 하라고 지금 권면을 하고 있는 것이죠. 하늘에 속한 사람은 여러분, 눈에 보이는 이 세상만 있다고 보지 않아요. 하나님이 경영하시는 이 세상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세상에 자기를 맞춥니다. 자기를 맞춥니다. 어떻게 맞춥니까? 내 안에 쓴뿌리를 뽑아내고 내 안에 돌뿌리를 뽑아내고, 여러분, 하나님의 경영하시는 그 세상에 여러분 이게 소프트 랜딩이 딱 이루어지도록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자기를 빚어나가요. 그걸 가장 중요한 일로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잠시 잠깐 머무는 곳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고향을 찾는 사람이 아니고 히브리서 기자는 본향을 따라 사는 사람이라고 말했어요. 고향을 찾는 사람이라면 벌써 갔다는 거예요. 자기 고향으로 다 갔다는 거예요. 우리 본향을 따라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세상에 자기 인생에 초점을 맞추고 여러분 소프트 랜딩이 이루어지도록 여러분 자기를 다스리고 쓴뿌리를 뽑아내고 기경하고 그런 삶을 사는 것입니다. 어릴 때 제가 바닷가에서 이제 바위 위에서 막 다이빙하면서 그렇게 놀았던 그런 적이 있습니다. 진짜 바다에서 있잖아요. 깊은 바다에서 그 바위 위에서 막 다이빙하고 친구들하고 막 그렇게 했는데 이 자칫 잘못하면 배치기를 합니다. 배치기 해보셨습니까? 이게 머리가 먼저 들어가야 되는데 배가 먼저 닿아요. 그러면 얼마나 이게 아픈지 있잖아요. 막 물이 갈라지면서 막 배가 갈라지는 것 같아요. 내장이 그렇게 아파요. 배치기.
비행기가 있잖아요. 탁 이루겠다가 이제 이게 랜딩을 해야 되는데, 랜딩 할 때 보면 어떻게 됩니까? 랜딩 기어가 딱 나옵니다. 이게 소리 내면서 딱 기어가, 바퀴가 딱 나와요. 그리고 이제 시간이 지나면 고도를 낮추면서 여러분 그 활주로에 아주 소프트하게 싹 랜딩을 합니다. 그런데 좀 이렇게 이 경험이 좀 적은 이 기장은 이게 막 덜컹거리면서 막 그냥 덜컹덜컹하면서 해요. 어떤 경우에는 이 바퀴를 빼야 되는데 안 빼고 있잖아요. 몸체로 이렇게 랜딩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몸체로. 얼마나 위험합니까? 몸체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경영하시는 나라에서 영원히 살 존재인 줄 믿습니다. 70년, 80년 사는 인생이 아니에요. 여기서 그냥 눈에 보이는 이 세상이 다고 여기서 70년, 80년 살다가 막 죽으면 끝이지, 그런 인생이 아니에요. 영원히 한 나라에 있잖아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리가 부름을 받았습니다. 여기는 어떻게 보면 여러분 그냥 이 본 게임이 벌어지는 장소가 아닙니다. 맛보기입니다. 맛보기. 여러분, 맛보기 잠깐 맛보는 겁니다. 맛보는 거예요. 여기서 승부를 내려고 그러면 안 돼. 여기서 모든 걸 다 누리고 있잖아요. 절대로 손해보지 않고 마치 이 세상밖에 없는 사람처럼 그렇게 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잠시 잠깐 머무는 맛보기. 여러분, 조금 손해보고 조금 나누고 있잖아요. 나는 하나님 영원한 나라에 여러분 그 나라의 이 상속자로 내가 살아야 되는데 그 나라를 다루고 여러분 내 내면을 다루고 그렇게 여러분 우리가 우리 자신을 말씀으로 계속 다루어 나갈 때 반드시 소프트 랜딩이 이루어지게 될 겁니다. 반드시 소프트 랜딩이 이루어지게 될 겁니다. 여기서 훈련 안 되면 여러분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이게 소프트 랜딩이 안 될 거예요. 소프트 랜딩이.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이 세상에 잠시 잠깐 머무는 이곳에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하나님이 경영하시는 그 나라에 내 인생의 초점을 맞추고 여러분 여기서 유명해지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유명해지고 여러분 여기서 모든 것을 다 누리려고 하지 마시고 좀 손해보고 나누어주고 베풀어주고 여러분 섬겨주고 여러분 더 낮아지고 이런 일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그런 상속자가 되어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 유대인과 여러분 예수님의 형제들은 땅에 속한 사람들처럼 그렇게 살았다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은 하늘에 속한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 6절로 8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6절로 8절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거니와 너희 때는 늘 준비되어 있느니라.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지 아니하되 나를 미워하나니 이는 내가 세상의 일들을 악하다고 증언함이니라. 너희는 명절에 올라가라. 내 때가 아직 차지 못하였으니 나는 이 명절에 아직 올라가지 아니하노라.
예수님의 생애는 하나님의 때에 딱 맞추었어요. 자기 인생을 하나님의 timetable에 맞췄습니다. 하나님의 때에만 맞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이렇게 맞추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초막절에 올라가서 기적과 권능을 한번 보이고 자기 동생들 이야기처럼 뭔가를 한번 탁 보이면 있잖아요. 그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환호하면서 막 그렇게 할 겁니다. 그 영향력이 지대하게 아마 커지게 될 겁니다. 근데 예수님은 여러분 거기에 그 사람들의 뜻에 안 맞췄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의 때에 맞췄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때는 뭡니까? 유월절날 죽는 겁니다. 올라가서 유월절날 죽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때입니다. 아무도 박수치지 않았습니다. 죽으시는데 예수님 죽으시는 것에 대해서 그 의미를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요. 아무도, 정확하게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요. 그럼에도 예수님은 하나님의 때에 자신의 인생을 맞추고 하나님의 뜻에 자기 인생을 맞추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십자가 위에서 입 딱 다물고 죽으셨어요. 죽으실 때 능력이 없었을까요? 똑같이 능력이 있었습니다. 죽으실 때도 있잖아요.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으로 있잖아요. 모든 일을 행할 수 있는 그런 권능과 능력이 예수님에게 있었지만 하나도 쓰지 않았습니다. 입 딱 다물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예수님이 죽으셨어요. 하나님이 죽으신 겁니다. 얼마나 이것이 수치스러운 일입니까? 하나님이 죽으셨어요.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맞춰가지고 하나님이 죽으셨어요. 여러분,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수천만 명의 사람들, 구름대와 같은 사람들, 바다의 모래 같은 사람들, 여러분, 이런 사람들이 여러분 때를 넘어서 시간을 넘어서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렇게 여러분 입양되기 시작했고 구원받은 백성으로 들어오기 시작했고 축복의 물꼬가 탁 터지면서 있잖아요. 하늘의 복이란 복이 다 부어지면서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성령이 부어지게 된 거예요. 이걸 보신 거예요. 이걸 보신 거예요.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있잖아요. 하나님하고 우리 사이에 있던 그 장벽을 이 죽으심이 딱 무너뜨리니까 하나님의 신령한 복이 다 흘러 들어왔습니다. 다 흘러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무엇보다 가장 좋은 이 성령이 흘러 들어왔어요. 하나님의 성령의 지배를 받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하늘에 속한 사람의 특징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자기 인생을 하나님의 때에 맞춥니다. 하나님의 뜻에 맞춥니다. 그리고 눈에 보이는 이 세상에 맞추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경영하시는 세상에 맞춥니다. 그리고 이 죄와 허물의 문제를 해결하신 예수님을 의지하고 그렇게 살아감으로 주님이 허물으신 이 물꼬를 통해서 하늘의 신령한 복과 은혜, 특별히 하나님의 성령이 부어지는 이 은혜를 누리고 이 땅에서 살아갑니다.
성령이 임하지 않는 사람은 소망이 없습니다. 소망이 없어요. 소망이 없어요. 성령이 임해야 우리 육신의 가치를 가지게 됩니다. 성령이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하늘에 속한 자에게 임하는 이 성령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통해서 여러분 임하게 되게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회복이 되고 치유되고 하늘에 속한 자로 그래 이 땅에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